자, 안녕하세요, 코나입니다. 형님들 또 물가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낚시에 대한 것보다 새로 나온 알프레드에서 로드가 새로 나왔어요. 이번에는 기존 거는 에바그립이었는데 이번에는 코르크로 변경되고 이 디자인들이 막 멋깔스럽게 변경이 됐어요. 근데 좀 다른 점이 뭐냐면 기존의 것들은 가이드가 AGS 가이드였는데 토르자이드 가이드로 변경이 됐고, 이 샤프트가 엘코믹스 똑같은 건데 유광이에요. 그 전에 있던 것들은 무광이었는데 유광으로 변경됐고 로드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제 돈으로 구입을 해서 좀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고 물가에 나와서 낚시를 해보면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저번처럼 첫 캐스팅에 나오진 않네요. 자, 3초 카운트 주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번 주 내내 계속 따뜻한 봄날씨였다가 오늘 갑작스럽게 영하 6도, 8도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는데 지금 엄청 춥습니다, 지금. 자, 오케이, 앞에서 왔습니다. 두 번째 캐스팅만에, 자, 두 번째 캐스팅만에 나왔습니다. 그래도 표충에 좀 떠있네요. 네, 자, 추우니까 가이드를 물속에, 로드를 물속에 담그면서 가이드가 얼면 터진다. 자, 터지면 안 돼. 아, 오, 좋네. 자, 로드 힘 보시고 좀 기존에 있는 로드보다 기존에 있는 로드보다 했는데. 자, 두 번째 캐스팅만에 나왔습니다. 자, 알프레드 스푼 2.5g이에요. 금색이고 앞에는 어피 칼라. 지금 낚시터에 와서 지금 평일인데 월요일 치고는 사람이 이렇게 없는 건 처음 봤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수차가 돌아가고 표충에 떠있는 송어들을 한번 노려보려고 했는데 천천히 운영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빠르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처음 고기를 걸었을 때 기존에 있는 에르고보다는 조금 더 빳빳하다는 느낌? 뭐 regular fast, 뭐 modern fast, 그냥 fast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이해하기 어려우시니까 조금 더 빳빳한 로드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 거 로드는 너무 조금 낭창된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 로드 첫 걸었을 때 느낌은 그런 것 같습니다. 계속 또 해볼게요.
자, 3초 카운트 주고 좀 멀리 뒤쪽을 공략을 해서 앞으로 끌어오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번 주 내내 날씨가 봄날씨처럼 따뜻했다가 이틀 전부터 날씨가 좀 흐릿하고 눈 비가 섞여서 오고, 오늘은 영하권으로 갑자기 내려가서 송어 상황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지금 또 이렇게 입질이 왔네요. 아, 이번에는 좀 입질감이 셌어요 지금. 자, 가이드가 오니까 로드도 집어넣고, 자, 나와라. 아, 힘드네. 어제 일요일에 하고 자, 자, 로드는 그전 거보다 더 좀 쫄깃하다고 해야 되나? 아, 자, 송어가 힘을 쓸 때 계속 좀 상황 보면서 힘겨루기를 해줘야 돼요. 자, 두 번째 송어입니다. 자, 알프레드 2.5g 스푼이에요. 지금 햇빛이 쪄가지고 좀 어필 칼라로 좀 송어들을 좀 집어 겸 좀 활성도 있는 애들 먼저 공략하기 위해서 요 스푼으로 하고 있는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좀 깔맞춤 좀 좋아해요. 예, 알프레드 로드에 알프레드 스푼 2.5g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3초 카운트 주고, 전체적으로 캐스팅 비거리는 좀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허리는 받쳐주고 팁이 좀 더 탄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나? 이게 뭐 regular fast, modern fast, 그냥 fast인지 이런 게 지금 정보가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제 느낌적으로 표현하고 있으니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앞에서 또 왔습니다. 따로 왔어요. 떠오를 때. 아유. 자, 멀리 쳐서 앞에까지 데려온 것 같아요. 힘 좋네. 자, 힘 좋아, 힘 좋아.
이번에는 알프레드 1.8g이에요. 좀 빨간색에 금색, 좀 어필 칼라. 아까 전에 무게가 2.5g이었는데 좀 반응이 없어서 좀 떠있는 송어들 공략하기 위해서 1.8g으로 변경했더니 또 한 수 계속 나옵니다. 뭐 활성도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 자, 8초 카운트 주고 1.5g 스푼으로 변경해서 한번 해볼게요. 맞습니다. 입질이 되게 끈적하게 왔어요. 자, 아까 전에 1.8g으로 계속 툭툭툭 건드리고 당겨 가는데 입걸림이 안 됐었는데 지금 1.5g으로 스푼을 낮추고 실루엣을 좀 줄이고 먹기 좀 쉽게 했더니 바로 히트가 되네요. 앞에 와서 힘쓰면 어떡하자는 거요. 자, 알프레드 1.5g 런커 콜라보 지브라 저번 편에 나왔었죠. 지금 방금 전에 이걸로 1.8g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계속 입질이 오고 걸렸다 빠지고 이랬는데 좀 먹기 쉽게 1.5g하고 그람수를 낮추고 실루엣을 좀 줄였더니 또 나오네요. 오늘은 알프레드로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바닥 찍고 아까 전에는 표충, 중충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자, 바닥에서 내려갔네 얘네들이 바닥으로. 아까 전에는 1m권에서 송어를 공략했다면은 지금은 바닥 찍고 일정한 속도로 릴링을 하니까 바닥에서 살짝 떠있는 송어들이 지금 입질을 해줬습니다.
이번에는 저번에도 잡았던 스푼이긴 한데 알프레드 런커 콜라보 무궁화입니다. 2.5g이고 지금 송어들이 아까 전에 1m권에서 제가 잡아냈다고 하면은 지금 바닥으로 좀 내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 찍고 천천히, 이번에는 리액션이 아니라 일정하게 천천히 감게 떠오를 때 지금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한번 해볼게요. 자, 바닥 찍고 바닥에서 살짝 떠있는 송어들을 꼬셔볼게요. 뭐 bottom lure를 투입해서 bottom을 공략하는 게 더 빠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스푼의 반응이 좋으면은 저는 이렇게 스푼으로 bottom을 공략을 해서 하는 게 이런 낚시 좀 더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공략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지금도 스푼으로 bottom식으로 운영을 했더니 또 한 마리 떵 하고 가져가네요. 자, bottom 루어만 정답은 아니라는 걸 제가 옛날 영상에도 보여줬는데, 자, 스푼을 bottom처럼 운영을 했더니 바로 떵 하면서 입질해주네요. 일단 알프레드 뉴 에르고 요 로드는 UL rod인데 기존에 있는 로드보다 조금 더 탄성이 좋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제압도 조금 더 쉽고 빠르고. 예. 자, 2연타입니다. 알프레드 2.5g 무궁화 런커 콜라보입니다. 이게 레드 축광이라 bottom에서 이런 축광의 반응이 좋은 날에는 이게 잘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L대로 에르고 뉴 플러스예요. 62 L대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기존에 있는 에르고보다 조금 더 빳빳하죠. 왜냐면 제가 L대인데 bottom 치기에는 좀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나온 이 신상품은 조금 더 fast, 좀 빳빳한 그런 성향이 좀 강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알프레드 3.5g으로 변경해서 바닥에서 천천히 슬로우 릴링으로 스푼으로 한번 바닥권에 있는 송어를 꼬셔보겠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자, 송어들이 지금 바닥에 붙어 있네요. 알프레드 3.5g 스푼으로 지금 천천히 릴링을 했더니 쓱 끈적하게 가져갑니다. 사이즈 크네. 오늘은 알프레드 특집이네요. 3.5g이고요. 축광 기능이 있는 거예요. 지금도 bottom lure를 써도 되지만 지금 패턴은 스푼으로 바닥 가라앉힌 다음에 천천히 릴링을 하니까 그냥 어김없이 끈적하게 쑥 끌고 갑니다. 자, 또 한 수. 자, 바닥 찍고 알프레드 2.5g으로 바닥부터 다시 탐색을 해볼게요. 블랙에 축광 들어간 해태, 이번에 알프레드하고 렁커 콜라보 스푼입니다. 오케이, 또 왔습니다. 오케이, 또 왔습니다. 자, 역시 패턴은 똑같네요. 자, 오늘도 재밌는 스푼 낚시. 아, 오랜만에 스푼 낚시 하는 것 같은데요. 어우, 이렇게 힘을 써? 밑걸림인 줄 알았어요. 자, 오늘 하루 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오전 9시부터 와가지고 지금 12시 반 정도 됐어요. 지금 그래도 스푼으로 나쁘지 않게 손맛 보는데, 아, 밑걸림인지 송어인지 몰라가지고. 야, 씨, 이렇게 힘이 세다고? 잉어야, 향어야. 아, 존나 크네 진짜. 씨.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초어야 향어야. 아, 씨. 아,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뭐야? 이거 잉어예요? 야, 씨, 존나 큰데 이거. 야, 이거 들어가지도 않겠는데? 야, 야, 씨가 들어가지도 않겠다. 알았어, 알았어, 놔줄게, 놔줄게. 야, 씨. 야, 이거 뭐. 야, 좀만 기다려봐. 아우.
후연했잖아요.
야, 이건 꺼내서 확인할 수가 없어, 이거. 어우, 어우, 가라. 아, 알프레드 런커 콜라보 해태입니다. 바닥 찍고 슬로우 릴링에 걸린 줄 알았더니 저런 잉어 엄청난 게 지금 뜰채 들어가지도 않아요. 네. 지금 힘 다 빠졌습니다. 오늘 요걸로 마무리하고 퇴근하도록 할게요. 아, 오늘 로드 테스트하러 나왔는데 이거는 에르고 뉴 플러스예요. L대인데 기존에 있는 거보다 조금 더 빳빳하다고 표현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거는 regular fast라 이렇게 bottom을 치면은 L대인데 bottom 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bottom에는 액션을 줄 때 로드가 좀 팁이 좀 빳빳해서 bottom 치기 좀 괜찮은 그런 느낌? 그런 로드를 알프레드에서 좀 나와줬으면 하는데 이번에 나온 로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원했던 좀 액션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regular fast보다 약간 fast 타입 그 로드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좀 거기에 비슷한 액션 로드인 것 같아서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9시부터 지금 시간이 12시 반 정도 됐어요. 뭐 짧은 시간이지만 평일 월요일이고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런가 패턴도 있고 pressure를 좀 덜 받아서 그런가 나쁘지 않게 방류가 없지만 손맛 보고 스푼으로 오랜만에 좀 잡고 가는 것 같네요. 이번에 돌아오는 설 잘 보내주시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